기본 자세가 일단 필요해요. 레슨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자세 하듯이 기본적인 중심이 잡혀 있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프로치를 할 때 중심이 굉장히 무겁게 잡혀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해요. 제가 샷과 퍼터를 빗대어서 말씀드리면 샷을 하실 때도 물론 중심이 중요하지만 보시면 샷을 할 때 중심이 사실 이렇게 움직여도 어때요, 백프로님?
이렇게 움직여도 크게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샷에서는 중심이 움직인다고 해서 아예 공이 안 맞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퍼터를 예를 들어볼게요. 자, 퍼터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때요? 퍼터를 하는데 중심이 막 이렇게 흔들려요.
음.
그러면 굉장한 컨택 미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당연합니다. 기본 자세로서. 그리고 수백 수만 가지 이유 중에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는 원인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손목 플립입니다.
근데 이 플리핑이 뭐죠?
네. 손목 플립이란 보통 이렇게 제껴진다, 뭐 꺾인다, 이렇게 제끼다가 확 제껴지겠죠, 진짜.
제껴진다.
<laughs> 네, 이렇게 손목이 접힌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실 때, 테이크백을 하실 때 보통 플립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안으로도 빠지면서 어때요? 페이스가 굉장히 오픈되게 테이크백이 빠지죠. 이렇게 되면 플립을 하게 되면 또 안 좋은 게 다시 내려올 때 맞추기 위해서 또 플립이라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페이스에 로테이션이 많으면 자칫 타이밍이 안 맞으면 정말 뭐 shank뿐만 아니고 top ball 뒷땅까지 진짜 기분 나쁜 그런 미스 샷들이 나오겠죠. 그립을 잡으실 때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자, 왼손 그립입니다. 왼손 그립인데 왼손 그립이 너무 강하게 잡고 계시지 않은지 한번 체크하셔야 돼요. 왼손 그립이 너무 강하게 잡히면 오른손목이 쉽게 플립되기가 쉬워요. 자, 보세요. 왼손은 너무 강하고 오른손은 강하지 않아서 꺾이는 동작이 나오겠죠, 프로님?
그렇게 되니까 헤드도 좀 뭔가 엉덩이 밖으로 나가 안쪽으로 오는 것 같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왼손목이 너무 강하게 되면은 이런 아무래도 오른손이 플립되기 쉽고 또 적당한 그립을 잡아 주셔야 하는데 그런 그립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양손의 그립 비율은 5대5로 잡아야 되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왼손을 더 많이 채로 잡고 있기 때문에 왼손은 6, 오른손은 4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비율이 좋겠죠.
음, 왼손은 6, 오른손은 4.
네, 이렇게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잡아드리는 게 중요하고, 물론 이렇게 그립 얘기가 나오면 정말 끝도 없지만 제가 한 분 한 분 잡아드리기에는 너무 머네요.
음.
<laughs> 너무 멀어요. 제가 안타까워요. 이따가 제가 시간이 남으면 혹시 팁을 알려드릴게요.